얘는 방 한복 깔깔이 깔깔이. 네, 우럭이랑 멍게 회 포장하고 이제 한탄강 오토 캠핑장으로 출발했습니다. 기흥IC 통과하고 있습니다. 가는 동안 경치 좋은 곳 있으면 좀 찍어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
Come on, nigga, burn this shit up. DPGC, my nigga, turn that shit up.
네, 별내 휴게소 잠시 들렸습니다. 화장실 가려고 마스크 잘 쓰고 손소독 잘 하고 이용하겠습니다. 트레일러 연결하면은 길어서 대형 주차장에 주차를 해야 됩니다. 운전하는 거는 이제 많이 익숙해졌는데 식당 같은 데 들어갈 때 주차장이 좁으면은 주차하기가 좀 힘들다는 거, 그거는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. 먹고 싶어. 이거 맛있겠네. 치즈 어묵밥. 별빛.
이거 주세요.
오징어 제가요.
네, 여기는.
네.
먹을 게 없는데.
야, 야. 음, 음.
여기는 강변 63번 사이트인데 여기 좋은 것 같습니다. 옆에 공터도 있어서 조금 여유 있게 쓸 수 있을 것 같고, 바로 옆에 캐빈이 있네요. 저 앞쪽으로는 한탄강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일요일이라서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. 여기가 세척실입니다. 엄청 깨끗합니다. 따뜻한 물도 나오고요.
그렇게 이제 물 많이 넣어도 괜찮네. 응?
해가 점점 줄어가니까 아쉽다.
난리 나네, 난리 났어.
고구마 구워 먹자.
벌써?
고구마 여기다 넣으면 다 타니까 저 고구마는 저기다 숯불에다가.
이따가 고구마 이따가 먹자. 조금 밥 먹자. 어차피 저녁 먹고 먹어야 밥을 안 먹었잖아 저기. 근데 어차피 불은 저 늦게까지 우리 둘이 있으면 조용하게 때면 되니까.
저 나무들은 지나가면서 다 주워온 나무입니다. 저희는 캠핑장에서 파는 장작을 쓰지 않습니다. 와, 야경입니다. 지금 6시 50분인데 한 10시는 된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사이트마다 이렇게 불이 들어와서 이쁘네요. 저녁은 우럭 매운탕, 햇반, 김, 계란 후라이.
<laughs> 왜 싫어? 저건 어디서 싫은 거 도대체?
<laughs> 저거 하나 자르면 이제 팔 이제
저거는 진짜 할 수가 없는데.
저거 하나 자르고 이제 그 보디빌딩 대회 나갈 수 있다.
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됐어?